자, 십일 번은 일단 지수 함수가, 아, 로그 함수가 나왔는데 기울기 이분의 일짜리의 직선을 줬거든. 이제 기울기 이분의 일을 잘 봐야 되겠지. 음. 일단 기울기가 이분의 일짜리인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A라는 점에서 만났고 여기 B라는 점에서 만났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 이 기울기 이분의 일이라는 걸 써먹기 위해서 내가 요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딱 그리지. 그러면 여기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에 비율이 이 대 일 돼야 되잖아. 음. 요 상황을 지금 우리가 알 수 있지. 그런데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오라고 했지. 여기가 이 루트 오. 음, 이 루트 오. 그럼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죠. 자, a 제곱 더하기 사 에이의 제곱은 이십 나와야 되잖아. 오 에이의 제곱이 이십이니까 a의 제곱은 사, a는 이가 나오겠지. 여기서 a는 이. 그럼 요 길이는 사가 될 것이고 요 길이는 이가 되거든. 그러면 여기서 A의 좌표를 세팅하겠습니다. A의 X좌표는 T라고 세팅하면은 B의 X좌표는 사만큼 늘어난 거지. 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Y좌표의 차이도 이가 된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잖아. 맞지? Y좌표의 차. 근데 A라는 점은 로그 이의 이엑스 위에 있으니까 대입해, t를. 그러면 로그 이의 이티가 되지. 이게 A의 Y좌표고, 그 다음에 B의 Y좌표는 t 플러스 사를 로그 이의 사 엑스에 대입하면 되겠지? 그래서 로그 이의 사 t 플러스 사. 그 걔네들의 y좌표끼리의 차이가 이입니다. 요거 식 세워서 풀면 되겠잖아. 자, 그럼 밑이 동일한 로그의 뺄셈입니다. 나눗셈으로 들어가시고, 그렇죠. 이티분의 사의 t 플러스 사가 되고 이 값이 이가 돼야 되잖아. 음. 자, 지수로 고치고 이거 약분시킬까? 그럼 t분의 전개시킬까요? 팔 되겠죠? 이게 이가 되니까 전개시켜서 그럼 여기 이의 제곱 사가 되겠지. 그렇지. 그럼 사 티 넘어와서 이 티는 사니까 t는 사가 나오지. 음. 그러면 A좌표, B좌표가 다 나온다. 이거 가지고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지. 삼각형 에이씨비의 넓이는 이렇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요걸 밑변으로 잡고 이걸 높이로 잡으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넓이 밑변의 길이는 A의 Y좌표죠? A의 Y좌표. A의 Y좌표가 이거였지, 이거. 그치. 사 집어넣으니까 팔, 삼이네. 삼. 요게 그러니까 삼 된다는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이 높이는 여기서 사라는 게 나왔으니까 곱하기 사. 그래서 계산하니까 정답은 육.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실 거예요.